오스, 오스템 사건? 에이, 그거 짜고 치는 거지. 짜고 친 거지. 그리고 꼭대기잖아. 꼭대기인데 지네들은 다 팔았단 말이야. 그럼 떨굴려면 어떻게 해? 너 생각을 해봐. 천몇백억을 횡령이 그걸 주식 투자하기까지 어? 그 몇 개월 또 그거 최소한 일 년, 일 년 정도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지. 혼자서 그게 어떻게 가능해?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돈이 은행에서 그렇게 빠져나가면 은행장이 벌써 전화 들어가. 바로 은행장이 몇백억만 빠져나가도 은행 지점장이 회사에다가 보고해. 회장한테 바로 들어가. 몇십억만 빠져도 바로 들어가. 그거 안 돼 있을 것 같아? 어느 회사든지? 아니지. 대놓고 횡령해서 투자를 한 거야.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해서 어, 걸리면은 주가 내리는데 타이밍 알면서도 그냥 내버려 둔 거야. 일부러 주가 떨어지게 하기 위해 일부러 타이밍을 기다렸던 거야. 횡령은 누가 짜고 치는 고수. 그럴 백 퍼센트는 아니야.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백 퍼센트는 아닌데 횡령은 누가 했겠어? 잘 생각을 해봐. 아, 여러분들 은행 다니면 손 들어봐. 자, 금융권에 있는 분 손 들어봐. 혹시 여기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대기업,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 그 정도 어, 되면은 은행장이 바로 연락해. 십억, 이십억 빠지면은. 그러나 개미들만 죽이는 거야. 왜 그런 일이 밑에서 안 터지고 위에서 터지냐고. 왜 위에서 터져? 지네 다 팔았다 이거야. 근데 안, 얘네 개인들이 안 나가. 안 나가면 빨리 떨어뜨려야 되는데 걔네들은 여기서 정리 다 한 거야. 알겠어? 다 판 거야 여기서. 이, 이, 이 자리에서. 그리고 여기서 단타 치고 이 자리에서 단타 쳐서 조금 빼먹고, 공매도 지금 계속 들어왔잖아. 공매도 여기 봐봐. 이 새끼들 공매도까지 쳤어. 보라고 눈으로. 공매도 쳤어 안 쳤어? 이, 이 자리에서부터 산 높이를 봐. 공매도 치고 앞으로 빼먹고 뒤로 빼먹고 다 빼먹고, 그 다음에 이제 개미들이 안 움직이니까 어? 요동 안 치, 개미들이 안 나가니까 어떻게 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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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야 빨리 또 주식 모아서 또 올리지. 짜고 치는 고스톱이지 뭘. 야, 예를 들어서 몇십억이라면 이해가 가. 몇십억이라면 횡령 가능할 수 있어. 백억 미만이야. 그러면 내가 오스템 정도에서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천억 단위면은 바로 보고 들어간다. 은행에서 백억 이상만 돈 빼가도 바로 어, 비서실로 연락 들어가. 이거 뭔 일이냐고. 돈을 뭐로 빼갔냐고. 회장단으로 바로 들어가. 말도 안 되는 얘기지. 하다못해 장사하는 사람도 은행에 몇십억 놓은 사람도 은행장이 딴 사람이 와서 돈 찾으러 온다면 전화해. 알아요? 여러분들?